바나나, 사과. 오늘은 씻고 바로 운동을 왔습니다. 생얼로 왔어요. 눈썹이 없어야 또 제맛이지, 생얼은. 운동하고 가서 바로 자야지. 사십 킬로그램, 사십오 킬로그램, 오십 킬로그램, 오십오 킬로그램. 잠이 오기 시작했어요. <laughs> 힘들어. 육십 킬로그램, 칠십 킬로그램, 팔십. 들려요, 들려. <laughs> 대박. 구십 킬로그램? 들려요, 구십.
어디요?
<laughs>
오.
안 내려가지네요. 백 킬로그램 들기 도전. 아주 중요한 사실은 오후 세 시는 무언가를 시작하기에 아주 좋은 시간이라는 거죠. 늦지 않았어요. 어깨 운동 시작합니다.
그리고 또 한 가지. <laughs> 몸이 좋지 않아도 배꼽티를 입을 수 있어. <laughs> 그리고 중요한 거 한 개만 더. 그 운동 많이 하는 사람들 보고 그 기준치 잡고서 운동하지 마세요. 저도 처음에 막 그랬거든요. 아, 심으뜸 선수 보고서 아, 나도 스쿼트 막 하루에 천 개씩 해야 되겠다 막 이랬는데 그렇게 하면은 진짜 지쳐버려요. 나한테 맞는 내 능력치로 해야 돼요. 강의 끝! 운동도 끝났습니다. 너무 추워요. 추위 조심하세요. 저는 지금 택시를 타고 다녔는데 이런 날씨에는 택시 타는 게 진짜로 돈 버리는 일이 아니거든요. 비싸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사실 삼천 원만 하면 뭐 많아봐야 진짜 육천 원, 칠천 원 하면 내 하루를 살 수 있잖아요. 안 그러면 추워가지고 의지가 꺾이니까 밖으로 안 나가고 하루 이틀 버리게 되니까 차라리 그냥 삼천 원, 육천 원 주고 이렇게라도 운동 갔다 오고 내 생활 할 수 있는 게 훨씬 장기적으로 봤을 때 돈 버는 거예요. 또 꼰대 같은 한마디였습니다. <laughs> 집에 도착했어요. 안녕 복다리!